네, 안녕하세요. 능곡연세부동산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이일 목요일 자정에 지금 과천지정타 에스 원 블록 푸르지오 오르투스가 당첨 발표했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 지금 계속 잠 못 이루는 며칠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아마 점수가 조금 에스 포, 에스 파이브에서 떨어지셔서 약간은 가점이 조금 모자라서 떨어지신 분들 중에 오늘, 어, 아마 에스 원 결과를 기다리신 분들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오늘 당첨된 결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어, 오르투스는 칠십사 에이비씨, 팔십사 에이비, 에, 전편형 가점 물량이었었고요. 칠십사 에이 타입하고 팔십사 에이 타입으로 지금 상대적으로 가점이 좀 높으신 분들이 지금 지원하신 걸로 보이고요. 칠십사보다는 팔십사가 좀 더 지원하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에스 포하고 에스 파이브에서 지금 좀 더 고가점, 특고가점자들이 지금 먼저 선정이 됐기 때문에 에스 원에서는 상대적으로 그분들이 빠져나가고 나머지 그 아랫대 금액대에서 지금 최고 점수를 보시면 나온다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고점이 지금 칠십이 안 되는 지금 타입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고가점자들이 상당히 물량이 많이 빠져나갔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전편형 전 타입해서 칠십오 점부터는 지금 에스 파이브하고 에스 포로 당첨이 됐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중에서 지금 과천 당해 지역 같은 경우는 칠십사 에이비씨가 육십오 점으로 지금 당첨이 됐고요. 그 다음에 지금 팔십사 타입은 지금 과천 당해 지역에서 육십구 점이 지금 됐습니다. 그리고 기타 경기 지역에서는 어, 눈여겨보셔야 되는 게 칠십사 비 타입이 있는데요. 칠십사 비 타입이 기타 경기가 지금 육십구 점이 최저점이자 또 최고점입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무슨 뜻이냐면은 어, 칠십 점부터는 지금 접수가 만약에 됐다면은 그 전에 에스 포하고 에스 파이브에서 당첨이 돼서 걸러졌고, 지금 에스 원에서는 지금 당첨자 선정에서 배제되고 남은 그 밑에 점수가 육십구 점인데 최고점이 육십구 점에서 동가점자들이 지금 많이 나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육십구 점끼리 경쟁을 해서 경합이 됐고 거기서 다시 또 떨어지신 분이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눈여겨보셔야 되는 거는 팔십사 에이에서 과천시 당해지역 육십구 점인데 이것도 또 역시 아까 그 방식대로 지금 칠십 점부터 접수되셨다, 만약에 하신 분이 계셨다면은 그분들은 이미 에스 포하고 에스 파이브에서 당첨이 됐고 그걸로 걸러진 다음에 점수가 육십구 점이었는데 동가점자들이 지금 나왔기 때문에 그 중에서 경쟁을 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아래에 팔십사 에이 기타 경기에서는 가장 치열했는데요. 지금 기타 경기하고 기타 지역에서 경쟁이 지금 전부 최저점, 최고점이 둘 다 칠십사 점입니다. 이거는 칠십오 점부터는 지금 에스포하고 에스파이브에서 당첨자로 걸러졌고 그 아래 점수가 칠십사 점인데 칠십사 점이 지금 동가점자들이 지금 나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칠십사 점끼리 경합을 했다. 그리고 경합을 한 결과가 지금 이 안에서 칠십사 점인데 당첨된 사람이 있고 떨어진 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어, 굉장히 치열했던 걸로 보이고요. 지금 팔십사 비 같은 경우는 지금 과천시에서 육십구 점, 육십구 점, 최저, 최고 지금 같은 논리로 지금 육십구 점끼리 경합했고 또 떨어지신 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그 아래에 기타 경기 지역 보시면 최고점이 칠십사 점입니다. 여기서는 지금 팔십사 비가 기타 경기 지역에서 오천이백십구 대 일, 예, 기록될 만한 지금 경쟁률이 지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과천지정타 에스포, 에스파이브, 에스원 동시 분양에서 전편형 전타입해서 최고 경쟁률은 팔십사 비 기타 경기에서 오천이백십구 대 일이 나왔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당첨 가점을 지금 분석을 다시 한번, 어, 요약을 하겠습니다. 지금 고가점자들은 칠십사 타입보다는 팔십사 타입을 선택한 걸로 보이고요. 특고가점자하고 고가점자들은 에스포하고 에스파이브 당첨자로 먼저 선정이 됐기 때문에 에스원에서 선정이 배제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당첨 발표가 지금 에스원이 좀 늦었기 때문에 에스포하고 에스파이브가 상대적으로 에스포에서 먼저 당첨되고 걸러지고 그 다음에 에스파이브에서 또 걸러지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에스원에서 상대적으로, 어, 칠십 점 이하 당첨자들 타입이 나왔습니다. 기타 경기하고 기타 지역에서는 칠십사 점으로 팔십사 에이를 선택한 청약자는 지금 굉장히 선택을 전략적으로 했어야 됐는데요. 왜 그러냐면은 기타 경기에서는 칠십사 점으로 팔십사 에이 타입을 따라서 팔, 에스포에서도 팔십사 에이, 에스파이브에서도 팔십사 에이, 에스원에서도 팔십사 에이를 선택한 분이 계셨다면은 이분들 중에 일부는 지금 떨어지신 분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아까 칠십사 에이 타입하고 그 다음에 팔십사 에이 타입이 아까 있었는데요. 그 칠십사 에이 타입을 보시면은 기타 경기 지역에서 기타 지역하고 기타 경기 지역에서 칠십사 에이를 선택했더라면 칠십사 점인 분이 당첨했다는 뜻이고요.
칠십사 점을 갖고서 팔십사 비를 했거나 칠십사 에이를 했어야 됐습니다. 이러신 분은 지금 당첨이 됐다는 뜻이고요. 팔십사 에이를 하셨다면 이분들 중에 일부는 떨어졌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십사 점을 갖고 계속 팔십사 에이를 계속 지원하신 분들 중에 어, 많은 분들이 지금 떨어졌다. 이제 이렇게 일부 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분들이 지금 만약에 본인들 전략을 어, 세우지 않고 요번에 동시 분양에서 나는 에스 포가 됐든 파이브가 됐든 원이 됐든 반드시 합격을 해야 된다라고 하셨다면은 팔십사 에이보다는 마지막에 발표하는 에스 원에서는 칠십사 에이나 팔십사 비를 했어야 되는 전략을 했어야 됩니다. 만약에 그게 전략이 없이 지금 됐다면 매우 안타까운 케이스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과천 당해자는 칠십사 커트가 전체 커트가 육십오 점이었고요. 팔십사 커트가 육십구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칠십 이하였고요. 기타 경기에서는 칠십사 커트가 육십구 점에서 칠십 점, 팔십사 커트가 칠십이 점에서 칠십사 점이었습니다. 기타 지역은 칠십사 커트가 육십구 점, 팔십사 커트가 육십구에서 칠십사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고점은 에스 원에서 최고 가점은 칠십사 점이었고요. 어, 칠십사 에이 타입, 팔십사 에이 타입, 팔십사 비 타입, 기타 경기, 기타 지역에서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과천 지정타는 어, 앞으로 할 물량이 지금 세 단지가 남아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에스 팔, 예, 공공분양 물량이 남아 있습니다. 신동아 우미건설에서 하고요. 무주택 삼 년하고 통장 납입 금액이 많은 분한테 지금 기회가 있습니다. 대신에 특공 물량이 팔십오 퍼센트로 예정돼 있어서 일반 공급 물량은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가점이 낮거나, 어, 가점은 낮지만 통장 납입 금액이 많은 분들한테 굉장히 유리합니다. 꼭 하셔야 되는 단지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과천시에만 하는 게 아니고, 어, 수도권 모두에 다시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천시, 그 다음에 과천시 제외한 경기도, 그 다음에 경기도를 제외한 서울, 인천 모두 다 포함됩니다. 그래서 지금 가점이 작지만 무주택이 삼 년이시면서 통장 납입 금액이 많으신 분들은 지금 에스 팔, 지정타 에스 팔 단지가 남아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꼭 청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이것으로 에스 원 당첨 가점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한, 어, 합격하시고 당첨하신 분들은 주위에 꼭 한턱 쏘시고, 예, 그 다음에 뭐 가족분들하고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